국내외 환경 규제 변화에 발맞춰 화학 관련 고객사들에게 최상의 컨설팅을 제공하는 켐토피아입니다. 박기흥 부장님 만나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먼저 켐토피아 어떤 기업인가요?
네, 저희 주식회사 켐토피아는 2002년 설립된 이후로 화학물질 국내 등록 및 컨설팅, 또 환경 관련 측정 장비 및 생태독성 관련해서 환경 컨설팅을 주로 주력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어떤 제품 보여주실 거죠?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장비를 직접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정식 악취 샘플러는 전반적으로 컨트롤 담당하고 있는 컨트롤부, 그 다음에 통신을 담당하는 통신부, 그리고 실제로 포집을 하고 있는 샘플링부로 이렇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원격에서 이 무인 장비를 이용을 해서 악취를 샘플링을 하게 되는데, CDMA 모듈이나 CDMA나 PC상에서 동작을 지시를 하면 원격 장치에 의해서 샘플링을 직접 하게 됩니다. 그런 신호를 주게 되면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샘플링 시작하고 다 끝나게 되면 스마트폰이나 핸드폰으로 샘플링이 완료됐다는 그런 메시지와 함께 측정 데이터와 함께 기상 데이터 그리고 공기질에 관련된 센서들의 데이터들이 PC나 스마트폰으로 전송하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샘플링이 다 끝나고 나중에 담당 공무원이 와서 이런 샘플링 백을 가지고 실제로 관능이라든지 기기 분석을 이용을 해서 악취 측정도를 측정을 하게 됩니다.
네, 냄새를 원격에서 포집해주는 장치군요. 그리고 이쪽에 다른 제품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가스 검지관인데요. 제가 직접 시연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장비 사용법을 간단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측정하고자 하는 검지관을 양 끝단을 부러뜨린 다음에 검지관을 앞쪽에다가 장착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핸들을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원래 오리진 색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변색이 하게 되죠.
아, 정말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
예. 요게 이제 샘플링 end point인데요. 요 마크가 올라오면 빼내어서 눈금을 확인하면 됩니다. 눈금에는 측정 ppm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실제로 어떻게 측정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측정이 완료되어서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측정 농도 레인지가 1000ppm이네요.
아, 그럼 어떤 건가요?
예.
1000ppm.
예, 실내 공기질보다 약간 높은데요.
네.
지금 전시회장에 많은 관람객들로 의해서 CO2가 지금 많이 존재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판명됐습니다.
네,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정말 사람들이 많이 왔구나 느껴지는데요. 이런 제품들에 대한 시장 반응은 어떤가요?
네, 시장 반응은 지금 환경 규제라든지 선진국 수준에 맞춰짐으로써 그런 환경 관련 측정 장비라든지 이런 컨설팅 업이 점점 발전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시장 성장이 굉장히 발전이 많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켐토피아의 향후 목표는 뭘까요?
네, 저희 켐토피아는 우수인력 확보가 되어 있는 그 기업부서 연구소와 함께 측정 장비 개발 및 컨설팅, 그리고 생태독성 분야는 저희가 그 일본보다도 아시아권에서는 처음으로 했는데 이런 컨설팅 분야를 일본 쪽에도 전수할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환경기업이 되도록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장님 말씀처럼 앞으로 켐토피아가 더욱더 성장해서 국내 최고의 기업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